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이번 강좌는 구텐베르크 혁명과 디지털 혁명 그리고 디카시 네 번째 시간입니다. 디지털 커뮤니케이션 시대가 열리면서 사회 전반에 걸쳐서 여러가지 대변혁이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교육 현장에서도 문자 중심의 전통적인 읽기 쓰기의 문식성에서 새로운 개념의 문식인 복합 문식성이 고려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기술의 놀라운 발달로 인해서 의사소통 방식이 문자 중심의 전통적인 문식성만을 고집하기에는 현실의 변화가 너무 크다는 것이죠. 즉, 과거 문자로만 표현되던 의미는 오늘날 모바일이나 컴퓨터 스크린 등에서 동작, 음향, 이미지 등이 더해져서 표현된다는 것이죠. 문자 언어에서 멀티 언어로 이렇게 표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육 현장에서도 디지털 읽기 환경의 특성을 고려해서 복합 양식 텍스트를 읽고 생산해내는 능력인 복합 문식성이 요구된다는 그런 관점입니다. 교육 현장에서 기존의 문식성에서 복합 문식성이 요구된다는 것은 디지털 커뮤니케이션 시대가 본격적으로 도래함으로써 전통적인 읽기와 쓰기의 그런 어떤 환경에 큰 변화가 일어난 것을 직시하고 수용하는 그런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디지털 라이프 시대가 이미 벌써 활짝 열렸습니다. 매체 환경 변화에 따라 소통 방식의 변화가 일어나고 이러한 변화는 사회 전반에 걸쳐서 이제 영향을 미치고 시예술 장르에서도 당연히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걸어다니는 일 인 미디어 시대라고 합니다. 의미나 메시지를 전달하는 수단인 미디어는 동굴 백화에서부터 최근 에스엔에스 미디어까지 이렇게 놀랍게 진보한 것입니다. 이천십 년 시월 이십구일, 지금부터 십 년 전인데요. 프리데일리 인터넷 기자단의 다섯 번째 맹사 초청 특강에서 케이비에스 정철웅 기자가 에스엔에스와 미디어라는 주제로 강연을 한 바 있는데, 여기서 일 인 미디어 시대의 도래를 얘기하면서 미디어 환경의 혁명적 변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정철훈 기자의 강연 초록 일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에스엔에스 중 하나가 바로 트위터이다. 트위터는 전 세계적으로 일억 명 이상의 사용자와 일천팔천만 명의 실제 방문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하루에 삼십만 명의 새로운 유저가 생겨나고 있는 그 자체로서 거대한 광장이다. 그 속에서 하루 발생하는 검색만 약 육억 건에 이른다. 실로 엄청난 양의 정보가 쏟아지고 교류되고 있는 것이다. 따라서 트위터의 파급력과 미디어로서의 가치를 무시할 수가 없다. 정철훈 기자는 트위터의 파급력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이 강연이 지금부터 십 년 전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금은 어, 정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그 파급력이라는 것은 어, 정말 대단한 것이죠. 실제로 지난 이천구 년 미국의 허드슨 강에 비행기가 불시착한 일을 아이폰을 이용해 사진을 찍고 트위터에 올렸는데 이것이 순식간에 퍼진 일은 여전히 회자되는 의미 있는 사건이다. 또 얼마 전 서울에 폭우가 쏟아지던 날 서울 곳곳의 시민들이 너도나도 자기 집 주변의 침수 상황을 스마트폰으로 찍어 트위터에 올린 일도 대표적인 사례이다. 블로그를 통해 일 인 미디어의 시대가 열렸다면 이제는 걸어다니는 일 인 미디어의 시대가 도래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걸어다니는 일 인 미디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 글은 지금부터 십 년 전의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런 이야기들이 하나도 낯설지 않고 너무나 익숙한 현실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스마트폰을 늘 들고 다니면서 어, 실시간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과도 수시로 소통을 하고 또한 어, 일 인 미디어를 어, 활용해서 언제든지 자기 생각을 이제 올리고 그런 어떤 놀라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정철훈 기자가 십 년 전에 이렇게 한 이야기가 그 당시에는 새로운 것이었는데 지금은 너무나 익숙한 생활 그 자체가 된 것이죠.
이런 놀라운 미디어 환경 변화 속에서 시도 이제 기존의 방식만 고집할 수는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인쇄 매체의 새로운 소통 환경이 가창되던 시가에서 노래와 결별한 문자시로 독립을 가져온 것 같이 작금의 디지털 커뮤니케이션 시대 역시 시에 대한 새로운 모색과 정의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문자시는 문자시대로 계속 발전할 것입니다만은 디지털 커뮤니케이션 시대의 산물인 디카시도 또한 이런 환경에 맞추어서 앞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부터 디카시의 이제 새로운 집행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